이노스티비와 함께 캠핑을 떠나요. 캠핑 떠나기 전 혹시 이것 챙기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캠핑 전용 TV 스탠드입니다. 굳이 캠핑용 TV 스탠드가 필요한가요? 캠핑용 TV는 대부분 작은 사이즈로 무게도 가벼운 편입니다. 바람이나 충격에도 쉽게 넘어질 수 있어 TV 스탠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노스 캠핑용 TV 스탠드는 무엇이 좋은가요? 이노스 TV 스탠드는 설치가 간단하고 다양한 배사와 호환이 가능하며 간편한 조작으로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넘어지거나 부셔지진 않나요? 삼각 중심추로 균형을 유지해 잘 넘어지지 않고 튼튼한 재질로 언제 어디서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성품에 누락은 없는지 손상은 없는지 확인하고 조립 중에 부품이 손상되거나 잃어버리지 않도록 바닥이 평평하고 밝고 깔끔한 공간에서 조립해주세요. 삼각대는 두 개의 레버가 있는데 아래쪽에 레버를 돌려서 풀면 삼각대의 다리를 풀 수 있어요. 위쪽 다이얼을 돌려 높이 축을 조절할 수 있어요. 옆에는 쇠막대가 달려 있어요. 구멍에 끼워 넣어 쉽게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 후 설치해주세요. 삼각대의 끝부분에 두 개 구멍에 맞춰 브라켓 고정용 틸트를 배치한 다음 고정용 나사에 와셔를 끼워 고정해주세요. 사용하는 TV의 배사 간격이 칠십오, 칠십오 혹은 백, 백인 경우 플레이트를 그대로 TV의 백커버에 조립해요. 플레이트와 확장용 브라켓의 방향을 잘 맞춰주세요. 브라켓 고정용 나사와 나사 고정용 너트를 분해공과 육각렌치를 사용해서 결합해주세요. TV마다 지원 배사 규격과 배사 홀의 깊이가 달라요. 적절한 배사 나사를 선택하고 나사 머리가 브라켓에 빠지지 않도록 나사 헤드에 적절한 와셔도 선택해주세요. 분해공을 이용해 상단 나사를 살짝 풀어두고 조립해둔 스탠드의 상단 부분부터 연결해요. 틸트의 하단 구멍 부분에 브라켓의 하단 나사를 끼워주세요. 나사를 연결했다면 브라켓 고정용 너트를 이용해 고정. 이상 이노스 캠핑 스탠드 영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최신 업데이트 소식을 빠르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